뉴멕시코 준주의 작은 마을 헤들리빌에서 윌케인 보알과은 이제 막 에이미 파울러와 결혼하고 은퇴를 준비합니다. 그들은 새로운 삶을 시작하기 위해 마을을 떠나려고 하지만 갑작스럽게 위협적인 소식이 들려옵니다. 케인이 과거에 감옥에 보낸 무법자 플랭크 밀러가 석방되어 정오 기차를 타고 마을로 돌아온다는 것입니다. 밀라는 복수를 하려 하고 그의 갱단인 동생 벤 제콜비 그리고 짐피어스는 이미 역에서 그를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에이미는 평화주의자이자 독실한 케이커로서 전쟁을 피하고 싶어하며 케인에게 마을을 떠나자고 설득합니다. 그녀에게는 이것이 가장 현명한 선택입니다. 하지만 케인은 이대로 떠나면 윌러가 결국 자신을 추적해 올 것이며 그가 도망치는 것을 자신의 명예가 허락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에이미는 그에게 마지막으로 최후 통첩을 날립니다. 기차를 타든 떠나든 케인은 선택해야만 합니다. 케인은 마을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며 여러 친구들과 동맹을 찾아 나섭니다. 그러나 아무도 그를 돕기 위해 나서지 않습니다. 밀러에게 형을 선고했던 판사퍼시 매트 트릭조차 마을을 떠나면서 케인에게도 도망치라고 권유합니다. 케인의 대리인인 하비 패러 자신이 케인의 후임자가 될수 없었던 것을 실망하여 그와의 관계를 끊습니다. 마을 사람들조차 케인에게 등을 돌리며 그는 점점 고립되어 갑니다. 일부 마을 사람들은 밀러와의 대결이 마을에 해가 될 것이라고 두려워하고, 다른 사람들은 케인이 처음부터 밀러를 체포한 것이 문제였다고 비난합니다. 이 과정에서 중요한 복선이 등장합니다. 마을 사람들의 두려움과 무책임함이 케인을 점점 더 외롭게 만듭니다. 이 장면들은 영화를 보는 사람들에게 케인의 고독을 더욱 강하게 전달합니다. 총격전이 벌어질 것이라는 긴박함 속에서 사람들은 자신들의 생존을 위해 케인을 돕는 것을 거부합니다. 이는 결국 영화의 긴장감을 극대화시키는 중요한 장면들입니다. 이때 에이미는 호텔에서 프랭크밀러의 옛 연인이었던 헬렌 나미레즈를 만납니다. 헬렌은 케인의 옛 연인이기도 했습니다. 에이미는 케인이 헬렌을 보호하기 위해 마을을 떠나지 않는 것이라 생각하지만 헬렌은 이미 케인에게 감정이 없으며 자신도 마을을 떠날 계획이라고 말합니다. 헬렌은 에이미에게 자신이라면 남편을 버리지 않고 그와 함께 싸울 것이라고 말하며 에이미의 결정을 비판합니다. 이 만남은 두 여성의 상반된 가치관을 대조적으로 보여주며 에이미에게는 갈등의 요소가 됩니다. 정우가 가까워지자 케인은 자신을 도와줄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것을 깨닫고 마을을 떠날 수 없는 상황에 직면합니다. 그는 결국 밀러와의 대결을 준비하며 거리로 나섭니다. 에이미는 기차를 타고 떠나려 하지만 케인과의 갈등 속에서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정우가 되자, 밀러의 기차가 마침내 도착하고, 밀러와 그의 갱단이 마을에 들어섭니다. 이제 영화는 클라이맥스로 치닫습니다. 케인은 홀로 밀러의 갱단과 맞서 싸웁니다. 그는 밀러를 죽이고 콜비와 피어스와도 대결합니다. 이때 에이미는 기차를 떠나지 않고 돌아와 케인을 돕기 위해 밀러의 갱단을 기습합니다. 에이미는 자신의 신념을 저버리고 총을 들어 밀러의 갱원들을 쓰러뜨립니다. 결국 프랭크 밀러는 에이미를 인질로 잡지만 케인은 밀러와의 마지막 결투에서 그를 처치합니다. I'll come out, let her go. As soon as you walk through that door. Come on, I'll hold my fire. 마지막 장면은 마을 사람들의 이기심과 두려움을 드러냅니다. 케인은 그들을 외면하며 보안관의 별을 땅에 던지고 아내 에이미와 함께 마을을 떠납니다. 이 장면은 영화를 보는 사람들에게 큰 카타르시스를 선사하며 케인의 결단력과 고독한 싸움이 끝나는 순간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하이누는 단순한 총격전을 넘어 윌 케인의 고독한 싸움과 도덕적 선택을 그려낸 영화입니다. 케인이 맞서 싸운 것은 단순한 악당이 아니라 책임을 회피하는 공동체와 배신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끝까지 자신의 신념을 지켰고 그로 인해 진정한 영웅으로 남았습니다. 긴장감 넘치는 액션 속에서도 영화가 전하는 깊은 메시지는 관객들에게 더큰 감정적 카타르시스를 선사하며 하이눈을 단순한 오락 이상의 작품으로 만들어줍니다.